팔십칠 분, 백악관 기록에서 완전히 삭제된 이 시간은 한미 정상회담 중 유일하게 공식 보도 자료가 존재하지 않는 공백의 순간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례적으로 한국의 핵 추진 기술 승인을 발표하며 이를 두고 미국 조선업의 위대한 부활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당시 전 세계는 이를 미국의 전략적 승리로 해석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을 효과적으로 견제함과 동시에 한국의 역량을 강화하고 통제권은 여전히 미국이 유지하는 완벽해 보이는 구상으로 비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숨겨진 진실은 이면에 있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부흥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전략적 독립을 의미하는 서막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통제를 시도하던 바로 그 순간 한국은 오십 년간 얽매여 있던 사슬을 스스로 끊고 다음 단계의 도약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이 역사적인 회담의 기록을 지워야만 했을까요? 무엇이 통제를 독립으로 완전히 전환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을까요? 이 심층적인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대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는 이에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이 영상을 어느 곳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아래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백악관이 발표한 모든 회담 기록 중 오직 한국과의 회담만이 팔십칠 분의 기록이 사라진 공백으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하버드 국제안보학 석좌교수 에일런 브루스입니다. 삼십 년 동안 미국 외교 문서를 치밀하게 분석해왔지만 이와 같은 완벽한 공백은 전례가 없었었어, 없었습니다. 저는 미국 전역에 생중계되는 방송에 출연하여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회담은 그의 재임 중 최대 전략적 오판이었다고 단언했습니다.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지되었고 앵커의 눈은 놀라움으로 커졌으며 프로듀서는 급하게 제지를 위한 손짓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팔십칠 분 동안 미국은 역사의 방향을 영구히 바꾸어 놓을 실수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카메라 너머로 미국 전체가 저를 주시하고 있었지만 저는 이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날 밤 경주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기간 중에 열린 한미 양국 정상의 회담은 전 세계 언론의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회담장의 분위기는 모두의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먼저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핵우산 제공에 감사하지만 우리에게는 자주적 생존의 권리가 있습니다. 통역이 완료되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의 표정이 굳어졌고 배석자들은 극도의 긴장 상태에 놓였습니다. 한국 대통령의 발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라늄 농축, 우리는 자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과 시설이 이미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회담장은 숨막히는 침묵에 잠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었습니다. 자주국방 실현을 위한 결정적인 선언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약 십 초간 침묵을 지킨 뒤 손짓으로 모든 배석자를 회담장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바로 이 순간부터 팔십칠 분의 기록 공백이 시작되었습니다. 회담은 새벽 두 시가 되어서야 종료되었고 양국 정상은 악수만을 나누었을 뿐 공동 브리핑이나 보도 자료는 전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분 뒤 트럼프 대통령의 소셜 미디어 계정에 단 한 줄의 문장이 게시되었습니다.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를 승인한다. 전 세계가 충격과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동맹국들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으며 언론은 이 소식의 파장을 분석하기에 바빴습니다. 핵잠수함 승인은 단순한 무기 판매를 를 넘어선 핵추진 기술 이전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칠십 년 동안 철저히 지켜온 핵기술 통제 시스템의 벽이 무너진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의아했던 점은 그 팔십칠 분 동안 오간 대화 내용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조사를 개시했습니다. 국무부와 백악관의 기록을 추적하고 참석자들을 수소문하며 하나하나 퍼즐 조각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승인 발표와 함께 미국 조선업의 위대한 부활입니다. 필리 조선소에서 핵 잠수함을 건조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언론은 일자리 창출과 미국의 재도약을 외치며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의아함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필리 조선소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제대로 된 군함을 건조하지 못한 낡은 시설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곧바로 필리 조선소의 소유권을 추적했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필리 조선소는 사실상 한국 기업의 소유였습니다. 구 대우조선 해양이었던 한화오션이 이미 상당한 지분을 확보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순간적으로 통찰력이 번뜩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했던 미국의 부활은 실제로는 한국 기술의 미국 시장 진출이었던 것입니다. 핵 잠수함을 건조할 조선소도 그 기술력을 보유한 핵심 엔지니어들도 모두 한국에서 파견된 인력들이었습니다. 저는 더 깊이 파고들어 한국 조선업의 규모를 확인했습니다. 세계 선박 수주 일 위, 시장 점유율 사십삼 퍼센트. 울산 현대중공업의 도크는 길이 육천칠십 미터, 폭 구십이 퍼센트로 세계 최대 규모에 달했습니다. 이 수치들을 보는 순간 저는 이것이 단순한 산업 규모를 넘어 완벽한 하나의 시스템임을 깨달았습니다. 정밀성, 속도, 품질, 그리고 납기 준수를 모두 장악한 고도로 체계화된 시스템이었죠. 그날 밤 저는 오래된 서랍을 열어 동생 필립이 남긴 노트를 꺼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울산 현대중공업 도크에서 근무하며 기록했던 메모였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필립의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약속을 조립하며 납기를 신념으로 만든다. 저는 그 문장을 한참 동안 응시했습니다. 필립은 삼십 년 전에 이미 한국이 세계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직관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노트를 넘기자 필립의 기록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삼만 톤급 유조선이 진수되었다. 계약 후 십일 개월, 단 하루도 늦지 않았다. 그들에게 납기는 명예였다. 그들에게 납기는 단순한 일정이 아니라 국가의 신뢰를 증명하는 행위이자 기술의 정확성을 입증하는 생존 방식이었습니다. 필립은 한국에서 돌아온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형, 저 나라는 세계를 바꿀 거예요. 라며 흥분했지만 저는 그를 비웃었습니다. 작은 나라가 뭘 바꾸겠어? 너는 너무 감상적이야. 그날 이후 필립은 한국 이야기를 다시 꺼내지 않았고 저는 형으로서 동생의 확신을 조롱하고 그의 열정을 무시했던 최악의 순간을 후회했습니다. 오 년 전 필립은 조선소의 용접 분진으로 인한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한국을 사랑했고 형, 내가 옳았어요. 한국은 세계를 바꾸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때서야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은 여전히 믿지 않았습니다. 필립이 세상을 떠난 후에야 저는 그의 노트를 진심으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형, 이 나라는 언젠가 바다를 지배할 겁니다. 삼십 년 뒤엔 세계가 한국 기술을 배울 거예요. 납기를 지키는 게 아니라 신념을 증명하는 겁니다. 당시에는 황당하다고 생각했던 그 문장들이 지금은 모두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핵 잠수함 승인 발표 이후 미국 언론은 일자리 창출과 협상력을 치하하며 축제 분위기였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승리가 아니라 착각이라는 것을, 미국이 부활한 것이 아니라 한국이 전략적으로 진출한 것이며 통제하려던 국가가 오히려 전략적 독립을 쟁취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필립에게 사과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가 옳았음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방송 출연을 수락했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앵커가 재차 확신을 묻자 저는 필립의 노트를 떠올리며 대답했습니다. 그 팔십칠 분 동안 역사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트럼프는 통제를 원했지만 한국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미국이 부활이라 칭한 그 순간 실은 한국의 시대가 개막된 겁니다. 방송 이후 제 전화는 끊임없이 울렸습니다. 모두가 에일런 브루스 교수에게 정말 확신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확신이 아니라 이미 확인된 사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의문을 풀고자 했습니다. 칠십 년간 지켜온 핵기술 통제를 단 팔십칠 분 만에 무너뜨린 트럼프 대통령의 진짜 속내는 무엇이었을까요? 답은 명확했습니다. 그는 통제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더욱 교묘한 방식으로 한국을 묶어두려다 했던 것입니다. 저는 정보공개법에 따라 공개된 국가안보회의 내부 문서를 입수했습니다. 대부분의 언론이 주목하지 않은 그 문서의 사십칠 페이지에 핵심 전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핵 추진 기술은 이전하되 농축 우라늄 공급은 미국이 독점한다. 숨이 막혔습니다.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진짜 계산이었습니다. 기술은 주지만 잠수함을 움직이는 핵심 연료를 쥐고 한국을 영원히 관리 가능한 동맹국으로 종속시키는 전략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허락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목줄을 채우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저는 곧 의문이 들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 사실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경주회담에서 그토록 대담하게 농축을 선언했을까요? 저는 한국의 핵기술 수준을 조사했고 충격적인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독자적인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한국형 원자로 에이피알 천사백은 세계에서 단 세 개국만이 보유한 독자 설계 원자로였으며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사 기가 이 기술로 건설되었고 체코 역시 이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은 원자로를 배우는 나라가 아니라 판매하는 나라였던 것입니다. 필립의 말이 정확했습니다. 형, 한국은 기술을 배우지 않아. 만들어버려. 한국은 복제가 아닌 창조를 해냈습니다. 조선 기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세계 선박수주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모두 한국 기업이 독점했습니다. 핵잠수함 추진 원자로에는 고농축 우라늄 이십 퍼센트 이상 농축이 필요했고 이는 핵무기 제조와 직결된 민감한 기술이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통제하려 했던 핵심 영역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이미 농축기 연구를 비밀리에 진행하고 있었으며 국제원자력기구 보고서에도 그 준비 상황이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허락 여부와 관계없이 자체 기술로 핵잠수함을 건조하고 운용할 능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경주회담은 허락을 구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완성했음을 통보하는 자리였습니다. 팔십칠 분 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했다고 생각했지만 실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한화오션이 인수한 필리 조선소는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니라 미국 해군 조선의 핵심 거점이었고 여기서 핵 잠수함을 건조한다는 것은 한국 기술이 미국 국방의 심장부로 진입한다는 의미였습니다. 통제는 이미 역전되어 한국이 미국에 종속된 것이 아니라 미국이 한국 기술에 의존하게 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필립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쓴 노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오늘 한국 엔지니어와 대화했다. 그는 언젠가 원자로를 직접 설계하고 세계에 팔 거라고 말했다. 나는 농담인 줄 알았지만 그의 눈은 진지했다. 삼십 년 전 그 엔지니어의 꿈은 이제 현실이 되었고 필립은 그 순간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필립은 이어서 형, 이 나라 사람들은 불가능을 모른다. 정확히는 불가능을 아직 안 된 것으로 본다. 그들에게 시간은 장애가 아니라 과정이다. 라고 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의 기술을 필요로 한다고 착각했지만 실상은 정반대였습니다. 한국 조선 삼 사의 수주 잔량은 약 팔백억 달러로 미국 전체 조선업 매출의 열 배를 초과했습니다. 미국이 한 척을 만드는 동안 한국은 열 척을 만들었고 납기를 신념으로 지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계산은 애초에 오류였던 것입니다. 그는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한국은 이미 통제 밖에 있었고 언젠가는 연료마저 자체 생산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는 이틀 뒤 다시 방송국 스튜디오에 앉았습니다. 앵커에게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을 통제 가능한 동맹으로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독자적인 원자로 설계, 조선 기술, 그리고 곧 연료 생산까지 자립했습니다. 이것은 실패입니다. 트럼프는 통제를 시도했고 한국은 완전한 독립을 얻었습니다. 앵커가 미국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자 저는 다머씩 인정해야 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관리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로 하는 협력 파트너라는 것을.
이라고 답했습니다. 미국의 원전 부활 프로젝트 이천오십 년까지 발전 용량 네 배 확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은 지난 삼십 년간 원전 건설에 거듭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를 누가 실행하는지 관련 문서를 추적했을 때 참여기업 대부분이 한국 회사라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설계는 한전기술, 시공은 한국 건설사, 부품은 두산 에너빌리티 등 심지어 품질 관리 시스템까지 한국 표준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원전 부활은 사실상 한국 엔지니어들의 프로젝트였던 것입니다. 조지아, 텍사스, 플로리다의 신규 원전 칠 기 모두 한국 설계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나 지이와 같은 미국 기업들은 삼십 년간 원전을 짓지 않아 기술력은 있어도 경험이 없었지만 한국은 바라카 원전 사 기를 예산과 일정 내에 완공하는 세계 유일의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저는 직접 확인하기 위해 거제도 삼성중공업 도크를 방문했습니다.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지만 저를 놀라게 한 것은 그 정확함이었습니다. 모든 작업이 인공지능으로 실시간 모니터링되며 오차 범위가 영 점 일 밀리미터에 불과했습니다. 이십오 년 이상 경력의 숙련공 수백 명이 있었고 가능하지 않으면 계약하지 않습니다. 라는 단호한 대답에서 필립이 말했던 하스 납기를 신념으로 만드는 문화도를 목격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텍사스 프로젝트에 들어갈 원자로 압력 용기를 보았습니다. 미국 원전 부활을 한국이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품질 검사는 미국 기준보다 한국 자체 기준이 더 엄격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원전 프로젝트 열두 기를 동시에 관리하는 한국의 시스템은 단순한 기술력을 넘어선 거대한 경영 시스템의 증명이었습니다. 도크벽에 붙어있던 우리의 약속은 세계의 신뢰다 라는 문구는 그들의 일이 국가의 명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거제를 떠난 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핵 잠수함을 쉽게 승인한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파고들었습니다. 통제 전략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했습니다. 저는 미국이 핵연료 위기, 즉 농축 우라늄 수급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미국은 매년 사십오억 달러 규모의 농축 우라늄을 수입하며 그중 이십 퍼센트 이상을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핵무기 최강국이자 원전 선도국이 정작 연료는 적국에서 수입하고 있는 모순적인 상황이었죠. 이천이십사 년 러시아산 우라늄 수입 금지법이 통과되었지만 대체 공급원이 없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면제 조항이 있었습니다. 만약 러시아가 수출을 중단하면 미국 원전 구십이 기 중 열여덟 기가 가동 중단 위기에 처하는 국가안보의 심장부가 적국에 노출된 상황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위기를 알고 있었고 러시아를 대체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기술력 있는 파트너가 절실했습니다. 유럽은 자체 수요도 감당 못했고 일본 원전 산업은 무너졌으며 중국은 경쟁국이었습니다. 남은 선택지는 오직 한국뿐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체결된 한미 원자력 협정은 한국의 핵활동을 오십 년간 엄격히 제한해왔습니다. 하지만 경주 회담 이후 워싱턴의 정보원으로부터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가 시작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주제는 한국의 우라늄 농축 권한 확대였습니다. 오십 년 만에 변화하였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강력히 밀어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토론회에서 반대파의 공격에 직면했습니다. 기술은 통제되어야 합니다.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것은 협력이냐 대립이냐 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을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러시아를 대체할 유일한 선택지였기에 핵 잠수함을 승인하고 농축 권한까지 주려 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허락을 기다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대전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입수한 비공개 프로젝트 목록에는 농축 원심 분리기 설계 연구가 완료 단계 구십 퍼센트에 이르렀다는 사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국이 승인하든 안 하든 한국은 몇 년 내에 자체 농축 능력을 갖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필립이 이천삼 년에 남긴 노트에는 형, 한국은 연료 독립을 반드시 이룰 거야. 그게 십 년이 걸리든 오십 년이 걸리든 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의 예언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경주회담은 한국이 이제 선택하라 고 미국에 통보한 자리였으며 트럼프는 대립 대신 파트너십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다시 방송에 출연하여 이 협정 개정은 시대 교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한국을 필요로 하며 한국이 상시 농축 권한을 얻는다면 러시아를 대체할 핵연료 공급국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을 선택했지만 한국은 독립을 얻었습니다. 연료의 사슬은 끊어졌고 그 열쇠를 한국이 쥐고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관련 기밀 문서가 해제된 국립문서보관소를 방문했습니다. 박정희 정부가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추진했던 독자 핵개발 프로젝트의 기록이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미국의 핵우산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생존하는 것. 대통령 각하께서 말씀하셨다. 우리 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남의 것에 의지하면 언젠가 버림받습니다. 과학자들은 밤샘 연구로 국가의 미래를 준비했지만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은 주한미군 철수와 경제 지원 중단을 암시하며 강력하게 압박했고 한국은 멈춰야 했습니다. 연구소는 통곡의 바다가 되었지만 과학자들은 우리는 실패했지만 제자들은 성공할 것 이라는 믿음으로 기술 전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십 년 동안 한국은 세 번의 좌절을 겪었지만 끊임없이 시도하며 준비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핵추진 기술 승인은 오십 년 수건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현재 한국의 에이피알 천사백 기술의 성공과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개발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 년의 실패가 이천이십오 년의 성공으로 이어진 역사의 복권이었습니다. 당시 핵개발에 참여했던 노 교수와의 화상 인터뷰에서 그는 우리가 못다 이룬 꿈을 젊은이들이 완성하고 있더군요. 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고 다음 세대를 키웠던 자신들의 선택이 옳았다고 믿었습니다. 저는 필립에게 마음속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필립, 형이 이제야 이해했어. 네가 본 것은 배와 원전이 아니라 망하지 않는 나라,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 꿈을 계승하는 한민족의 혼이었구나. 천구백칠십 년의 좌절이 이천이십오 년의 승리로 부활한 이 사건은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계승의 결과였습니다. 그들의 핵은 무기가 아니라 존재의 복권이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와 필리 조선소 현황 보고서를 재차 분석했습니다. 한화오션 투자 이후 조선소 운영 방식이 한국식으로 전환되었으며 스마트 야드 시스템이 이식되고 품질 관리와 작업 일정까지 한국 표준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필리 조선소 관계자와 통화했습니다. 납기 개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지연이 당연했지만 지금은 하루라도 늦으면 시스템이 멈춥니다. 지금은 우리가 한국 매뉴얼을 배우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 미국을 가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필리 조선소는 삼십 년간 제대로 된 군함을 납기 내 완성하지 못했지만 한국은 납기율 구십팔 점 칠 퍼센트를 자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술을 넘겨줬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한국이 완벽한 시스템을 수출한 것이었고 통제 구조는 한국 주도형으로 역전되었습니다. 필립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울산 도크에서 남긴 글은 이 모든 것을 관통합니다. 납기는 우리의 명예입니다. 하루라도 늦으면 한국 조선의 명예가 떨어집니다. 한국은 조선을 산업이 아닌 문화로 만들었고 배를 짓는 것이 아니라 신뢰를 조립했던 것입니다. 미국 조선소 벽에 한글로 오스 납기는 신뢰다 라는 문구가 붙은 것은 이 문화적 전환의 상징이었습니다. 트럼프의 통제는 결국 한국의 표준에 굴복한 것입니다. 한국의 핵잠 승인 소식은 동북아시아 질서의 재편을 가져왔습니다. 중국은 긴급 국가안보회의를 소집하고 한국을 관리 가능한 중경국이 아닌 전략적 자율성을 가진 국가로 재규정하며 한국 원전 기술 견제를 공식화했습니다. 일본은 긴장하며 방위비 증액 논의를 심화했고 해상 전력 균형 붕괴를 우려하며 후쿠시마 이후 중단됐던 원전 재가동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이제 한국을 벤치마킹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러시아는 한국의 농축 능력 확보로 인한 우라늄 시장 점유율 하락을 걱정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것은 유럽연합이었습니다. 우려 대신 기회를 본 유럽은 한국과의 원전 협력을 확대했으며 체코와 폴란드가 한국 원자로 도입을 결정했고 전통 강국 프랑스마저 한국의 기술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저는 학회 발표에서 한국은 아시아의 변수에서 세계의 기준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관찰하지 않습니다. 협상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청중들은 기술력, 시스템, 신뢰를 새로운 힘의 기준으로 본다면 한국은 이미 강국이라는 분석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미국 국무부 정책 보고서조차 한국과의 새로운 전략적 파트너십, 통제에서 협력으로 를 공식화하며 한국이 더 이상 관리 대상이 아닌 동등한 파트너임을 인정했습니다. 한국 없이는 원전 부활도, 조선업 재건도, 에너지 안보도 불가능하다는 것이 미국의 공식 결론이었습니다. 필리 조선소를 재방문했을 때 한화오션 책임자는 삼 년 내 핵잠수함 일 호기 건조는 빠듯하지만 한국 조선소는 불가능을 모릅니다. 라며 강한 자신감을 표출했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성공하면 미국 동부 해안의 다른 다섯 개 조선소까지 한국이 재건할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통제하려 했지만 현실은 협력과 세대 교체가 되고 있었습니다. 제네바 국제안보학회 총회에서 중국과 일본 교수가 한국의 핵 능력 확대를 위협으로 규정했을 때 저는 반론했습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은 한국의 위협성이 아닙니다. 한국의 성공입니다. 한국은 오십 년간 핵무기를 만들지 않았고 방어용 무기를 수출하며 국제원자력기구 기준을 철저히 준수했습니다. 한국은 기술력 중심 국가 전략의 성공 사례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논문에서 이제 세계 질서는 미국과 중국의 양강 구도가 아니다. 미국, 중국, 그리고 한국의 삼각 구도로 재편되고 있다. 고 결론 지었습니다. 필립이 삼십 년 전 보았던 미래가 지금 현실이 되었습니다. 승인은 미국이 했지만 독립은 한국이 완성했습니다. 필리 조선소의 용접 불꽃, 바라카 원전의 냉각수, 체코 땅에 세워질 원자로는 모두 한국의 손에서 탄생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 전 좌절했던 과학자들의 꿈과 포기하지 않는 국민들의 의지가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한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신념으로 만들고 납기를 명예로 지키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전환했습니다. 세계는 이제 묻습니다. 다음은 무엇인가? 한국은 또 어떤 불가능을 깰 것인가? 우리는 답을 합니다. 멈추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답입니다. 오늘 저희 채널이 분석한 것처럼 역사의 엔진이 다시 도는 이 순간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한국의 기술 독립이 향후 십 년 뒤 국제 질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여러분의 심층적인 의견을 댓글로 나누어주세요. 이 흥미로운 이야기와 분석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다음 세대를 위한 중요한 토론을 이어가는 데 큰 동력이 됩니다.